오늘은 나는 반드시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는 주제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이루시는 변화된 결과들의 가장 큰 특징이 있다면요, 사람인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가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변화될 근본된 이유와 동기를 허락하셔서 우리가 변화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러한 삶을 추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요, 변화되지 않은 우리를 먼저 찾아와 불러주시고요, 우리를 불러 찾아주신 그분께서 우리로 변화된 삶의 결과를 경험하게 하시는데, 이것을 성경에서는 은혜라고 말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더없이 확고하게 붙들어야 될 한 가지 진리가 무엇이냐면, 아직 변화되지 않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 가운데 나의 삶에 마주하여 주실 것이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은 내가 하나님만이 이유와 목적이 된 삶의 변화를 기대하고 소망했던 대로 반드시 삶으로 마주하게 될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붙들어야 될 진리입니다. 그래서 항상 은혜는 변화된 삶의 시작이 되고요, 그 은혜가 변화된 삶의 결과를 낳습니다. 이 진리의 법칙은요, 태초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변경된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은혜 가운데 불러주셨고, 이 은혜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삶으로 경험하고, 또 변화된 그 순간의 고백과 감사와 역사를 통해서 그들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날마다 믿음 안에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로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오해하기를 우리가 어떤 변화된 모습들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축복된 은혜를 경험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해야지만 삶으로 변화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도요, 하나님이 주도하여 베푸시는 선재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변화된 삶의 내일을 회복을 꿈꿀 수 있었던 이스라엘에 관한 삶이요, 오늘 하나님의 입술을 통하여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선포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함께 38절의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아멘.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새로운 삶의 변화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그 출발점과 분기점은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백성의 하나님이 될 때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삶의 변화를 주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셔야 이스라엘 가운데 변화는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인 나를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이 되게 믿고 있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먼저 내가 너희를 내 백성 삼을 거야. 내 백성 삼는 나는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되어주고자 하는 거야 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보셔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자기 백성 삼으시고 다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는 이 은혜를 선포하신 그때가 얼마나 기가 막히고 황당한 때인지 한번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36절 37절의 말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 36절의 말씀에서처럼 이스라엘은 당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까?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포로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근본적인 이유 뭡니까? 37절의 말씀까지 하나님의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말미암았던 결과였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그렇게 분노하셨을까? 왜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선택해서 그들 가운데 죄가 편만해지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상을 선택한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이 되어주시기 위하여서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넘겨주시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절실한 마음, 다시 하나님의 백성 되기 소원하는 그런 마음들을 그들 가운데 준비시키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포로된 그 삶 가운데 먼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되어달라고 부르짖지 않았어요.
그들이요 먼저 찾아와서 하나님, 저희가 다시 하나님의 백성 되고 싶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당시에 그들의 상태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백성 삼아 주실 수 없는 상태, 더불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수 없는 너무너무 합리적인 상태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어주시고자 먼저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배반하여 버린 그들을 다시 백성 삼기를 전혀 주저하지 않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조건과 자격을 따지지도 않으시고 자신에게 먼저 찾아와 백성 되어달라, 하나님 되어달라 부르짖지 않는 그 백성들에게 나와 단지 은혜로서 그들을 찾아와 주시고 그들에게 회복을 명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쫓아내었던 그들을 먼저 은혜 가운데 다 모아서 어디로요? 그들이 원래 있어야 할 그 땅으로 돌아와 안전히 살아가게 해줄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다시 그들에게 회복된 삶의 안전은 하나님이 은혜로 그들을 백성 삼아 주셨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증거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으로 고질적인 우리 신앙의 문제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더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멀리 있어서 한참은 먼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절실하게 간구하는 그 누군가에게만 허락되어지는 넘사벽이라는 우리의 생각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실 변화된 삶의 내일, 회복된 삶의 다음들이 너무너무 멀어 보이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 가운데 찾아와서 너는 내 백성이라고, 너는 내 자녀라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그 은혜를 우리가 상실하여 믿지 않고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은혜는 더없이 분명하게 거듭 선포되죠. 누구에게요? 당신의 백성이 될 수 없고 그들의 하나님이 될 수 없는 그 현재에서 하나님은 먼저 찾아와 다가올 은혜의 회복을, 변화된 삶의 결과를 선포해 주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요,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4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말해줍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담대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게 될 것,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얻게 하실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그 은혜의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고 명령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더없이 생생하게 들려져야 될 도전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잘함과 못함에 기준되지 않아요. 우리의 옳음과 옳지 못함의 이유로서 결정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되어주심의 삶에 축복된 내일에서 뒷걸음질 치며 점점 멀어질 수 없는 게 우리예요. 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가운데 항상 먼저 찾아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도움 얻는 거예요. 긍휼하심 받는 거예요. 은혜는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은혜는 언제든지 영원히 은혜 베푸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영원히 마주될 수 있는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은혜가 우리에게 일으킬 변화된 삶의 결과는 뭡니까? 어떤 때라도 내게 베풀어질 은혜가 있음을 담대히 믿는 사람을 통해서만 허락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의 모습 그대로 어떠한 상황과 조건 가운데서도 우리 가운데 다시 찾아와 마주하여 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의 이유로서 하나님 앞에 담대한 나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이유로서 내가 담대한 믿음을 갖고 스스로 내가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을 거라는 그런 나약한 믿음의 그런 오해들은 다 걷어들이고요. 어느 때든지 우리에게 얻게 하실 그 은혜의 도움을 받기 위해 담대히 하나님 앞에 성큼 성큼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토록 담대히 사모하며 찾아 나서야 하는 것일까? 왜냐하면 다가올 그 은혜에 관한 믿음이 곧 우리 가운데 변화될 삶의 소망으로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39절부터 41절에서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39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아멘. 하나님이 먼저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찾아오셔서 다시 당신의 백성 삼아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분명한 이유를 성경이 뭐랍니까? 각 구절 구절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반복하시죠. 복을 위하여, 복을 주기 위하여, 복을 주되라고. 뭐예요? 복, 복, 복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분명해요. 은혜가 있어야지만 우리 삶 가운데 복이 돼요. 은혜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삶의 복된 삶의 결과는 우리 가운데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는 축복된 삶의 결과들을 복이라 말씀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가장 중요한 복을 이렇게 첫 번째로 선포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39절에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마음과 한 길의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 39절의 첫 번째 복이 나머지 모든 복된 삶의 결과들을 결정한다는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복을 베푸신다 약속하셔서 잔뜩 부푼 기대와 소망으로 복의 내용을 기다렸는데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신다? 조금 너무 약해 보이지 않습니까? 너무 보잘것없는 복을 주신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또 다른 성경에서는요, 항상 변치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마음, 한 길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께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될 사람, 어떤 사람? 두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 반대로 생각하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 향한 정한 오직 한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 언제든 무엇이든지 주님께 얻기를 생각할 수 있는 그 여지가 마음껏 열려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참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축복된 삶의 다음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자주 빈번하게 계속되어지지 아니하는 그 이유 중 가장 주요한 이유가 무엇일까? 저는 단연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마음은 있지만 하나님 외에도 여전히 마음 두고 있는 다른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때론 하나님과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그들이 우리의 가운데 하나님을 덮는 마음으로 찾아와 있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놓쳐가는 축복된 삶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무엇일까? 40절, 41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먼저 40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시며 영원한 언약의 말씀을 세워가시는 그 축복. 그래서 다시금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결코 떠날 수 없는 그런 마음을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 향한 한 마음을 품었더니 하나님이 결코 떠나지 아니시고 결코 떠나지 아니한 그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모든 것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하나 이루어주심으로 하나님께로 향한 마음 떠날 수 없도록 우리를 꽉 붙잡아 주신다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실제로 이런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지 않는 이유, 우리의 마음이 자꾸만 하나님께 떠나 있고 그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일어나실 하나님의 우리가 자꾸만 떠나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갈수록 빈번하게 하나님의 부재함이 느껴지고요. 또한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들이 우리의 실제하는 삶의 자리마다 점점 희귀하게 경험되어지는 그 분명한 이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점점 하나님의 부재를 메워나기 위해 다른 것들을 찾아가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은 늘 경험될 수 없는 희망 고문처럼 여겨지고 때론 결코 맛볼 수 없는 그림의 떡처럼 느껴지는 이유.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명확하게 제시하십니다. 하나님께로 향한 우리의 마음이 한 마음이 아니었기 때문이라고요. 하나님만이 길이라는 분명한 믿음보단 다른 길에 더 마음 쓰며 하나님을 참여시키려는 우리들이 있었기 때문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떠나신 적이 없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떠나 계신다고 확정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 많죠. 하나님은 분명 약속하신 말씀대로 우리의 삶에 이루셔서 결코 하나님을 떠날 수 없도록 분명한 이유가 되어주시고자 하시는데 우리는 그 말씀 내어놓기를 너무너무 쉽게 떠나 살기를 우리는 반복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정말 결정적으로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이 축복에서 우리가 자꾸만 떠나 살아가요. 그것을 오늘 본문 41절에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우리 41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아멘. 지난 이틀 동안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읽고 읽고 또 읽는데요. 얼마나 마음이 두근두근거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자꾸만 흩어졌던 흔들렸던 제 마음이 다시 하나님께로 분명히 붙잡히게 돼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쁨으로 복을 주되. 아멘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복을 베푸시면 어떠한 삶의 결과가 내게 이루어질까? 이것만 상상해도 너무나 흥분되고 기대가 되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쁨으로 복을 주시는 그 과정이 너무너무 놀라워서 진짜 제가 말 잘못할 뻔했습니다. 미치겠다라고 말할 뻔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분명히 확실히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마음과 정성을 다 쏟아내서 너희에게 복이 되어줄 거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이스라엘 가운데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돌아와서 다시 그들의 땅에 뭐 할 때까지, 완전히 심기어질 때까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당신의 분명한 마음과 정성을 다 쏟아내시면서 그런 확실한 결과를 이루어내 주시겠다 약속하며 선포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도요, 우리에게 기쁜 마음으로 마음 써주는 사람 누군가 있으면요, 때론 정성을 다해서 우리의 삶을 함께 살펴주고 돌아봐주는 사람이 있으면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때가 너무 많습니까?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을 써주지만 그들이 해결자가 되어주지는 못해요. 정성을 다해 우리와 함께 고민해주고 공감해주긴 하지만 그들을 통한 확실한 삶의 결과 그 누구도 보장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불가능이란 없으신, 모든 것이 가능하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으로 분명히 자신의 마음과 정성을 쏟아내서 복을 다해 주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내가 마음 쏟으면, 내가 정성 다하면 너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삶의 결과는 뭐하다? 확실하다. 더없이 확실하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나만 바라봐. 나에게만 한 길을 찾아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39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실 한 마음과 한 길의 그 축복은요, 곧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확실한 삶의 길을 열어주시겠다는 축복된 실체를 여는 마스터키와도 같아요. 나는 하나님께 오직 한 마음만 드렸는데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모든 것이 되어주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이 삶의 길임을 나는 그 하나만 바라봤는데 하나님은 내가 살아낼 수 있는 삶의 길들을 모두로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은혜를 사모하며 갈망할 수밖에 없죠. 이 은혜를 얻기 위해 만사를 제쳐두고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에서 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보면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지 우리에게 뭔가 달라고 구걸하는 분 결코 아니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뭔가를 얻게 하시기 원하시는 분이지 우리에게 뭔가를 얻고 싶어서 마음 주고 길 열어달라 말씀하시는 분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말씀하신 그 약속들을 우리 가운데 이뤄내시기 위해 우리를 당신의 백성 삼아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으로 당신의 마음과 정성을 확실하게 쏟아서 더없이 확실한 삶의 복된 삶의 결과를 주시기 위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당당하게 선포하세요. 내게 한 마음과 한 길을 두고 살아라. 그리고 그 마음과 그 길을 마주할 수 있는 그 은혜는 너희 가운데 반드시 반드시 찾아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런 분명한 믿음을 갖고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구원의 선물은요, 언제나 은혜에 의하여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물인 그 구원은 우리 가운데 경험되고 마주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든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피값으로 자녀와 백성 삼아주신 영원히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께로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언제는 우리 가운데 구원이 되어주실 그 하나님께로 향한 소망을 갖고 선물처럼 마주할 그 삶을 늘 기대와 소망 가운데 마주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질그릇교회 모든 성도님들 결코 언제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물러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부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만큼은 어떤 것들과도 타협함이 없이 오직 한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길이 되어 주실 거란 그 은혜 가운데 담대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어떠한 선물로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지 그 복된 삶의 결과를 우리가 더욱더 풍성하게, 다양하게, 충만하게 누려갈 수 있기를, 그런 우리 마음의 소원과 믿음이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충만하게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분명히 우리 가운데 들려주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봅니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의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수 없는 그때에 이 말씀이 선포됐기에 더욱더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 은혜를 붙잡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담대하게 하시고 언제든 우리의 삶 가운데 마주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은혜 안에 소망하게 하시며 우리의 이유로서가 아닌 하나님의 이유로서 그 하나님을 날마다 사모하며 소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의 선물과 같은 그 구원의 역사들 우리가 오늘 믿음으로 덥석 붙잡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놓지 않게 하시옵소서. 믿음으로 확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선물로서 허락될 그 삶의 내일을 늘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삶을 우리의 삶의 곳곳마다 마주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니 그 약속의 말씀 흘러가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꼭 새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말씀의 역사가 흥왕하는 삶의 내일을 날마다 꿈꾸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